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간단하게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락장의 저점을 확인하고 장이 반등을 시작했죠. 자, 그동안 견디시느라고 고생하셨는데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라고 주간 단위로 증시와 관련 있는 이슈가 들어있는 주간 증시 일정표를 만들어서 무료로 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번 주 수요일에 메타버스 컨퍼런스가 있다면 메타버스 관련주들에게 영향이 있고요. 또 목요일에는 예를 들어서 전기차 관련 일정이 있다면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 또 종목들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죠. 자, 이렇게 주간 단위로 일정과 그 일정에 관련된 종목들을 적은 주간 증시 일정을 리포트 형식으로 만들어서 무료로 드립니다. 자, 신청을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전화번호로 리포트라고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신청하시는 분들께 연락드리고 주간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볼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가 제가 지난 이 지수가 폭락이 나올 때요. 이 마지막 폭락날, 자, 그날이 바로 10월 6일입니다. 예, 10월 6일 수요일 날이 바로 이날이에요. 예. 자, 요거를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의 종목이 엄청난 하락이 나오면서 지수가 무려 고점 대비해서는 한 4포인트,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5포인트 정도 빠지는 이 엄청난 하락장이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현대차는 거꾸로 오릅니다. 전날도 이 하락장이었지만 이 현대차는 이제 저점을 찍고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 날도 이 굉장한 폭락장 속에서도 이 상승이 나옵니다. 음봉이긴 하지만 상승 음봉이죠. 전일 종가보다 더 상승한 이 상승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은 이 RSI 과매도로 들어왔다가 또 반등이 나올 때가 됐고, 자, 그리고 수급을 보니까 수급이 이때부터 외국인 기관에 10월 5일부터요. 6일 폭락장 속에 수급이 들어옵니다. 참 거꾸로 가는 거죠. 현대차가 시가총액이 지금 거의 전 종목 중에 10위권 안에 드는 이 대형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지수의 영향을 안 받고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러한 수급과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제가 이 현대차의 이때 모습 10월 6일 날을 보고, 자, 이거 장만 좀 안정이 되면 반등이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근래 보기 드물게 거래량도 떨어질 때 거래량 이게 별로 없었는데 거래량도 훨씬 더 많이 붙고요. 그리고 5일선이 안착하는 모습이 전일 나오면서, 자, 일단 21선까지 오른다. 그리고 21선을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 자, 왜냐하면 현대차는 길게 보면은 지난 7월 달부터 7, 8, 9 거의 3개월을 쉬지 않고 내렸어요. 물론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하는데 이 21선을 결국 넘지를 못하고 이 하락이 나온 다음에 21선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이 하락장에 반등을 주는 모습이고, 자, 그리고 나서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하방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현대차가 지금 오늘도 멋지게 다시 20만 원권 위로 안착을 하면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지난번에 기술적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렇게 주가는 내려가는데 이 RSI 지표는 거꾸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어요. 요거를 바로 이 원래 같이 가야 되는데 이 RSI 지표가 서로 반대죠. 하나는 내려가는데 하나는 올라가는. 그러면은 이 RSI 지표가 바로 divergence 효과가 나면서, 자, 즉 divergence라는 거는 괴리 현상인데 반대적인 현상이 나오게 되면은 주가의 상승력은 이때부터 상당한 상승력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가 오늘도 이렇게 멋지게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지난번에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5월 이날이었어요. 정확하게 바로 이날이 5월 28일입니다. 5월 28일 날, 예, 5월 28일 날 현대차가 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신호탄이 이날 발생했다. 이렇게 되면은 현대차의 이 상승 탄력성은 좀 작기 때문에 기아나 이런 대형차도 좋지만은 현대 쪽에 붙어 있는 현대위아 또 현대오토에버 이런 종목들이 또 상승력이 좋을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현대위아는 거의 그날로부터 계속 올라가지고 단기간에 20%가 넘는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런데 이때의 이 형태가 지금 이제 다시 발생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현대차가 올라갈 때에 현대차의 이 부품주들, 현대차 관련주들, 또 자동차 관련주들이 상승력이 좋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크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겁니다. 주도주가, 시장의 주도주가 뭐였습니까? 2차전지였죠. 뭐 누가 보더라도 2차전지 관련주가 시장의 주도주였어요. 예. 그랬는데 이제 물론 2차전지 관련주들은 계속 잘 나갑니다. 순환매를 하면서 이 상승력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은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정이 좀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게 돼서 조정이 나왔을 경우에는 시장의 주도주가 2차전지는 계속 가는데 좋긴 좋은데 시장의 주도주는 이제 자동차, 자동차주가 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2차전지가 결국은 궁극적인 거는 뭡니까? 전기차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완성품은 전기차예요. 완성품은 전기차인 거고 전기차에 들어가는 일종의 부품이잖아요. 결국 2차전지 배터리니까 배터리. 자, 그런데 결국은 2차전지 배터리가 많이 팔린다는 것은 전기차가 많이 팔려야지만 배터리가 많이 팔리는 거죠. 그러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부품들, 전기차 자체 완성품을 만들어서 파는 업체들도 이제 시장의 주도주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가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요. 자, 그리고 현대차에 관련된 이 현대위아, 또 현대오토에버, 또 만도, 현대글로비스, 현대모비스, 기아, 자, 이러한 자동차 관련주들 한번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될 타이밍이 됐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이 반도체가 갈 때 반도체 관련된 수많은 이 반도체 이 하청업체들이 있듯이 현대나 해외 유명 자동차들 특히 이제 전기차를 대부분이 이제 전기차 쪽으로 지금 돌립니다. 자, 이 전기차를 만드는 업체들에게 납품하는 업체들, 공급하는 업체들 주목해야 된다. 그 업체들이 이제 시장의 주도주가 되면 2차전지 관련돼서 하나씩 하나씩 순환매를 하면서 올라갔죠. 에코프로비엠이 올라가고 L&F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안 올라갔던 다른 종목들도 다 하나씩 전부 급등을 했어요. 자, 그런 것처럼 현대차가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해서 올라가게 되면 현대차의 움직임은 하루에 뭐 많이 올라야 2, 3%지만 이들 종목은 거의 이거에 한 5배에서 10배씩 나오는 10%짜리, 20%짜리 또는 상한가가 나오는 그러한 시장의 주도 역할을 자동차 쪽에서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가 이제 21선을까지 바로 올라왔어요. 21선을 맞고 조금 조정이 나오겠죠. 조정이 나와도 괜찮고 그냥 점프해가지고 계속 간다 그러면은 뭐 무지하게 센 거고. 자, 그렇지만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5일선 위에 이제 5일선이 또 상방으로 추세를 딱 틀었기 때문에 지지를 받고 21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다시 또 61선, 61선 맞고 돌려서 올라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121선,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게 된다면 이렇게 현대차가 수급이 들어오면서 현대차가 추세가 전환되는 그 틈을 타서 현대차에 관련된 종목들, 특히 전기차 쪽의 부품주들, 이들 종목들은 상승력이 순환매가 나오면서 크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자, 관련된 종목들을 또 이 급등주 시간에 또 제가 소형주들은 중소형주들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현대차가 일단 추세가 전환되게 되면 현대위아 어제 무려 이 10%나 올랐어요. 그리고 오늘도 한 5% 정도 올랐어요. 21선을 가볍게 점프해서 올라갑니다. 제가 이 5월 28일 날 현대위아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현대차가 추세가 전환되는 상승 기준봉이 출현했다. 그리고 현대위아도 똑같이 출현했기 때문에 현대위아가 내일부터 간다 그랬더니 쭈루루룩 해가지고서 전고점까지 그냥 쉬지도 않고 날아갔죠.
자, 이제 현대위아가 다시 한번 보면 envelope만 오면 반등 멋지게 나오네요. 역시 envelope에 좋죠. RSI 나오고 envelope 같이 나오니까 또 기술적으로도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지금 자동차가 전기차 쪽으로의 판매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항상 매번 얘기하는 것이 계속 반도체가 부족해가지고 자동차 못 만든다 그러는데, 전기차 팔리기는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가 조금 더 이 전기차 쪽으로 치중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바로 현대차의 주가, 또 자동차 관련된 이 종목들의 주가는 시장의 주도주가 되고선도 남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 2차 전지가, 그리고 또 보면 항상 이 순환매가 2차 전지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2차 전지가 좀 쉴 때쯤 되면은 같이 연관 있는 게 결국은 전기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기차 관련주들이 또 올라갑니다. 네, 지금 내연기관 쪽에서 만들던 부품을 만들던 회사들도 하나둘씩 사업 목적을, 물론 내연기관도 아직까지 만들긴 합니다만 전기차 부품 쪽으로 신규 사업들을 제시를 하면서 주가의 또 상승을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현대위아 일단 21선 위로 이제 벌써 올라왔긴 했지만 이때처럼 또 이렇게 쫙 랠리를 한번 뽑아보길 기대하면서, 물론 이때는 이제 정배열이었어요. 정배열이었는데 지금은 역배열이기 때문에 조금 또 올라왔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어서 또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자, 이렇게 하더라도 다시 한번 현대위아가 추세가 전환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만도가 있어요. 만도도 지금 오늘 무려 6%나 이 상승을 하면서 보면은 만도도 envelope 오면 반등 나오고 envelope 오면 반등 나오네요. RSI 과매도권으로 들어왔는데 다 반등 나왔죠. 자, 그러면서 만도도 다시 한번 21선을 이제 try하기 위해서인데 여기가 지금 다 역배열이에요. 120, 60, 20, 15 완전 역배열이니까 어떻게 해요? 올라왔다가 좀 조정을 받습니다. 또 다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밟아서 올라가게 되는 모습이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자, 그러면서 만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급이 기관의 수급이 집중되는 종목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기관의 수급이 꾸준히 유지가 된다면 만도의 상승도 반등도 좀 더 추가적인 반등을 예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현대모비스요. 현대모비스도 여기 과매도권으로 들어오고 여기 지금 보면 481선이 이제 딱 버티고 있죠. 481선이 장기 이평선 중에서의 지지력은 상당히 좋다. 그랬더니 481선에서 정확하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이 현대모비스도 역배열이기 때문에 바로 막 쫙쫙쫙 이렇게 올라간다기보다는 똑같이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을 하지만 하나씩 이평선을 밑으로 내리면서 서서히 추세 전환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고, 이러고 나서 이제 올라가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이평선이 서서히 이렇게 전환됩니다. 정배열로. 그러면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려면 주가가 어떻게 해요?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 이평선이 다 모여놓고선 추세가 전환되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모습을 이번 저점을 계기로 해서 추세가 또 전환될 수 있는 그러한 종이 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그 다음에 기아입니다. 자, 기아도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이틀 연속 쌍끌이가 들어옵니다. 쌍끌이가 들어오면서 어제 5일선 위로 이 멋지게 상승시키면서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오늘도 역시 멋지게 이 상승을 하면서 21선까지 터치를 해줍니다. 역시 envelope 하단 그리고 RSI 과매도 구간 둘이 같이 들어오게 되니까 또 급반등이 나왔고, 자, 순식간에 다시 8만원 위로 안착을 했고요. 자, 다시 한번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계속되면서 다시 8만 5천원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지난번 박스권에 이 그렸던 요 부분까지 일단 다시 다 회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아는 또다시 이 외국인의 수급이 지난번에 8만 5천원대에 집중돼서 있기 때문에 8만 5천원 위로 올라온 다음에 또 이 수급을 모아서 이 박스권 상단 돌파했을 때에 이제 9만 원으로 돌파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면서 똑같이 이 현대차, 기아 또 이 자동차 관련주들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시장의 주도주로 한번 자리를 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보면요, 오늘 카카오는 자, 봐봐요. 요렇게 21선까지 딱 왔죠. 21선. 그러니까 못 넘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제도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일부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야 되니까 21선 맞고 조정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제 11만 원대를 지지를 하면서 자, 5일선 위에 안착을 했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 11선, 5일선을 밑에 깔고 21선도 이제 내려야 돼요. 그래서 주가가 조금 조정을 나오지만은 막 11만 원 깨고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21선을 터치하고 그 다음에 21선을 더 끌어내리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수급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일단 기관에서는 들어왔어요. 전일도 이제 기관에서 5일선 위로 끌어올린 부분이 있는데 외국인은 아직까지 그닥 큰 물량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3일 전에 잠깐 외국인이 들어왔었는데 역시 이날이요. 이날이 바로 지수가 10월 6일 날이죠. 지수가 아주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종목이 다 떨어지던 날이었는데 바로 이날 카카오는 안 떨어지고 양봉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다음날 어제 지수가 좋았죠. 자, 그런데 오늘 지수는 조금 또 어제 급반등한 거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 하지만은 상승 음봉입니다. 그런 것처럼 카카오도 오늘 지수하고 비슷한 흐름을 그리면서 자, 21선 돌파를 준비하고 있다. 자, 그렇게 되고 일단 지금 어떻게 해요? 무조건 지금은 보유입니다. 그리고 21선 이제 올려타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21선을 타는 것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네이버입니다. 자, 네이버도 똑같죠. 카카오하고 움직임이 똑같습니다. 21선까지 딱 찍은 다음에 아침에 시가 플러스로 출발해서 21선 찍은 다음에 약간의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하지만 이제 5일선 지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그나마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좀 들어와주고 있다. 자, 기관이 3일 동안 들어왔는데 오늘은 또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왔어요. 역시 기관 애들은 단타예요. 요날 떨어질 때 들어와서 들어오고 다음날 들어오고 요날 들어오고 쪼르륵 들어왔다가 싹 아침에 팔고 나왔다. 예, 물론 다 판 건 아니고 예, 일부를 팔면서 예, 딱 그렇게 해요. 3일 동안 올라갈 때 저점에서 사가지고 조금 먹고 파는 겁니다. 예, 기관은 원래 단타예요. 예, 요즘 장타로 갖고 가는 애들 없습니다. 예, 그래서 외국인이 중요하다. 외국인이. 결국은 외국인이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한 20만 주씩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은 이 물량이 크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하지만 이제 작은 물량이나마 들어오지만 팔지만 않으면 돼. 팔지만 않으면 일단 주가가 떨어지지는 않는다 이거예요. 예, 그러면서 버티다 보면은 이제 추세가 전환되죠. 왜? 이평선이 다 모여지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올라갔을 때 이평선 벌어졌다가 또 역배열이 되고 나가지고 이평선이 벌어지게 되면은 다시 이평선이 좁아지고, 좁아지게 되면은 다시 또 확산이 되면서 다시 상승 쪽으로 확산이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하고 움직임이 일단은 비슷한데 예, 다시 이제 단기적인 추세는 전환이 됐다. 21선 돌파를 하게 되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삼성전자입니다. 자, 삼성전자 오늘 이 실적 발표가 있었죠. 예, 역대 두 번째 역대급 실적이 나왔다. 그러면서 좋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그 실적이 좋게 나올 거라는 것은 뭐 이미 9월 달부터 계속 예견이 나왔던 거고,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다고 봤는데 예, 4분기 때 반도체가 안 좋을 거니까 예, 미리 선반영 시킨다 이래가지고 주가를 또 팍 폭락을 시켰어요. 그래서 저점을 깼어요. 저점을 깼는데 자, 이번에 이제 깨고 나서 아직 이제 추세 전환은 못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예, 지수는 반등이 나왔고 종목들이 돌리기 시작하는 와중에 삼성전자만 돌리지 못하고 있다. 오늘 5일선 위로 출발을 했지만 결국은 또 음봉으로 내리면서 전일에 대한 이 종가보다도 조금 더 아래예요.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추세 전환을 하지는 못했고 저점도 아직은 확인이 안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보니까 개인도 계속 사긴 하는데 기관이 어제 들어왔고 오늘은 팔고 외국인이 일부 조금 들어왔습니다. 예, 물론 안 파니까 이제 좀 들떨어진 거는 있지만은 예, 아직까지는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차트에서도 돌리는 모습은 나오진 않고 있다. 자, 이렇게 그렇지만 71,000원대, 71,000원대를 어떻게 하든지 지지를 하면서 버텨준다 그러면은 5일선 위로 이제 안착하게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자, 이렇게 됐을 때에 자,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주가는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런데 이 RSI 지표는 네, 과매도권이고 요번에 더 떨어졌는데 과매도권으로 조금 들어오다가 말고 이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여기서 과매도권으로 완전히 벗어나게 되고 5일선 위에 안착하게 되면은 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이렇게 봅니다. 자, 어쨌든 지금 삼성전자는 예, 저점을 확인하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나서 4분기에 이 반도체 디램 가격이 안 좋다 그래서 떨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오늘 실적 발표가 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지금 4분기로 들어갔죠. 4분기에 대한 실적이 안 좋아질 거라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야. 왜냐? 다 이미 알아서 선반영해서 주가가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렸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 나빠질 게 없다 그러면은 주식은 올라가게 됩니다. 막 올라가는 종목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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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더 좋아질 거는 없어. 이렇게 되면 주가는 그다음부터 떨어져요. 좋다 그러는데 왜 떨어지냐? 맞아, 좋긴 좋아. 하지만 더 좋아져야지 올라가는데 더 좋아질 게 없다고? 그냥 좋긴 좋은데 이러면 주가는 떨어져요. 그리고 주가가 막 떨어지면서 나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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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떨어졌어요. 그런데 나쁜 게 이제 좋아지지는 아직 않았어. 그런데 더 나빠질 건 없어. 이러면 그다음부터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좋아질 일만 남았겠네. 그러면은 앞으로 좋아질 거니까 미리 사야지 해가 주가가 이제 선반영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항상 주가는 이 어떤 그 사이클에 짧게는 3개월, 길게는 6개월 정도 선행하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반도체 가격이 4분기, 그럼 3개월짜리예요. 그리고 내년 1, 4분기, 그럼 6개월짜리예요. 그 사이에 나빠질 거에 대한 주가의 영향은 하락 추세로 다 받았다. 그렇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좋아질 일만 남았네. 그러면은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기술적인 부분에서 5일선 위로 안착을 해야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5일선 안착하는 거 보고, 자, 그리고 RSI 이 과매도도 이제 들어왔다 슬슬 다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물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려 그러면은 5일선 위에 안착하면서 일단 21선을 돌파시켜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항상 좀 안 좋았어요. 실적 발표 나면은 그날 아주 그냥 획 떨어뜨리곤 했던 삼성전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실적 발표가 났는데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떨어질 것도 없다. 그래서인지 주가를 오늘 상승 출발을 시켜놓고 음봉으로 내리긴 했어도 과도하게 내리거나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71,000원대 지지하면서 5일선 위에 안착하면서 상승의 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SK하이닉스입니다. 자, 뭐 오늘도 SK하이닉스는 좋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조정을 받고 있고, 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오늘은 또 일단 매도세예요. 자, 전일 외국인이 또 매도를 많이 했고, 자, 그러면서 아직 5일선 위로 안착을 하거나 그러지는 못하는 모습이다. 하지만 SK하이닉스도 envelope 이제 또 하단 부분까지 또 오고, RSI 지표도 과매도권으로 지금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과매도권 바로 직전에 딱 와 있는 모습입니다. RSI 지표가. 자, 그래서 자, 어느 정도 또 이 과대 낙폭이기 때문에 지수가 반등이 안 나와도 지금 이 하이닉스는 안 나오고 있죠. 반등이. 그래서 최대 문제는 이제 반도체 디램 가격이 최대의 이 주가의 원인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4분기 때 좀 잡히게 되면은 SK 하이닉스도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은 단기 반등을 한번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 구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삼성 SDI입니다. 삼성 SDI도 보시면은 자, 오늘은 전일의 이 상승장에도 불구하고 전일 이제 음봉으로 내렸죠. 근데 오늘은 갭을 확 띄워가지고 장중에 4%나 반등을 주면서 역시 envelope에 딱 찍으니까 반등이 일단 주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개인과 기관 들어왔다가 오늘은 이제 외국인이 좀 들어왔어요. 조금이나마. 그래서 팔지 않는 외국인 덕분에 이렇게 양봉으로 반등을 줬다. 자, 그렇다면은 삼성 SDI의 반등이 이제 envelope에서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1선을 돌파 여부가 중요하죠. 바로 이 역별로 쭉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21선 맞고 돌파, 이렇게 된다기보다는 65만 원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65만 원대를 깨지 않고 지지를 하면서 저점을 지지하는 쌍바닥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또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삼성 SDI, 자, 이렇게 수급적인 면에서 보시면은 그동안 쭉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도 열심히 외국인은 들어왔었어요. 삼성 SDI는 외국인들이 참 좋아하는 종목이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121선 70만원대가 깨지면서 조정이 나왔지만은 다시 이제 반등을 해주면서 자, 70만원 위로 이제 복귀가 되면 21선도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 SDI를 제가 이때였죠. 이때 6월 11일 날, 그죠? 6월 11일 날 상승 신호탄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 길로 82만 5천 원까지 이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조정이 쭉 나와서 다시 올라간 폭의 한 절반 정도는 하락을 하게 되고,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좀 조정을 받게 되면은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삼성 SDI의 외국인의 수급이 좀 더 집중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다시 한번 70만 원 위에 복귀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KB금융입니다. 자, 전일까지도 반등을 멋지게 줬는데 좀 가다가 쉬었다 가고 가다가 쉬었다 가고 그래요. 지금 보면은 외국인이 매수세가 쫙 집중적으로 전일까지 들어오다가 오늘 외국인이 매수세가 딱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KB금융은 일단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혹 조정을 받는다 해도 이제요, 이게 봐요. 5일선, 11선, 21선, 61선. 자, 보면은 완전 정배열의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그전에는 이제 역배열이었어요. 이때만 해도 완전 역배열이었죠. 그러다가 지금은 이때는 이제 떨어지는 애들이 이렇게 있었고, 지금은 이제 올라가는 상방 추세이기 때문에 뭐예요? 상승 초입에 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KB금융의 반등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한지주입니다. 자, 신한지주도 계속해서 수급이 외국인 수급, 기관도 간간히 들어오고요. 외국인의 수급이 짱짱한 종목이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달째 또 올랐다 내렸다 하지만 서서히 저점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자, 그래서 신한지주도 KB금융은행과 마찬가지로 같은 흐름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다. 자, 신한지주 다시 한번 4만원대 돌파를 하면서 신고가 내주면서 반등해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현대건설입니다. 자, 현대건설 보면은 어제는 양봉, 오늘은 음봉. 예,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양, 양, 음, 양, 음, 양, 음 이렇게 가네요. 양음, 양음. 예. 예, 그러면서 5만원 전후로 지지를 보입니다. 전일은 5만원 위로 살짝 올라왔다. 또 오늘은 5만원 밑으로 살짝 깼다가, 하지만 5만원대를 잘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현대건설도 5만원대 지지를 받은 다음에 21선, 61선 부분을 빨리 넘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데드크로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물론 데드크로스가 나왔다가 나온다 그래서 다 주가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은 좀 조정이 들어가고 다시 이렇게 돌려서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또 매수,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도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LG전자입니다. 자, 전일 이제 5일선 위로 이제 한번 돌파를 시켜줄까 했던 이 양봉이 오늘은 이제 또 다 음봉으로 내렸어요. 자, 이런 것을 두고 이제 좀 옥석 가리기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전일에는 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다 올랐고, 그리고 나서 이 추세적인 상승세를 가져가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오히려 전일 종가를 다 깨고 음봉으로 아예 더 많이 내려버리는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추세 전환이 이거는 안 됐다고 하는 거예요, LG전자는. 그래서 LG전자 아직 추세 전환도 안 됐고 5일선 위로 안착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LG전자는 조금 더 관망한 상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LG전자는 지금은 뭐 지표적인 부분이란 이런 것보다는 일단 실적 발표를 빨리 할수록 좋겠는데, 3분기 잠정 실적 발표를 원래 오늘 하기로 했었어요. 8일날. 오늘 하기로 했었는데 이것을 12일로 연기를 했답니다. 예.
그래서 연기를 뭐든지 하게 되면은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연기하는 거 아니야? 또 이런 의심을 받게 되고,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주가에는 약세로 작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LG전자 오늘 이렇게 또 갈래다 말고 이렇게 음봉으로 내렸기 때문에 아직 추세 전환이 안 나오고 있다. 자, 그래서 12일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의 움직임을 한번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전일 반등에 이어서 일부 종목들이 또 순환매를 하는 과정을 겪고요. 자, 저점을 찍고 계속해서 반등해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어려운 장에 내 것만 또 안 올라갈 때 올라가는데 과연 이거 팔아야 될지 또 아니면 계속 가져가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 궁금하신 종목들 계시면 위에 전화번호에 문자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에 이제 종목명하고 뭐 매수값, 비중 이런 것 등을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시청자 종목 상담 시간을 통해서도 말씀드리고 또 개별적으로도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